안녕하세요. 연암국어학원입니다. 인문예술 4강 보들레르의 현대회화론과 마네 1문단부터 들어갈게요. 시인으로 유명한 보들레르는 당대 주류였던 아카데미 미술에 맞서서 외로운 싸움을 벌이던 프랑스 낭만주의 화가 들라크루아의 지지자로서 미술평론에 데뷔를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보들레르라는 인물은 들라크루아를 지지했던 이유가 당대 주류인 아카데미 미술과는 뭔가 좀 다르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인데, 보들레르가 보기에 당대 주류인 아카데미 미술은 이미 생명력은 끝났어. 서서히 줄어서 없어진 지 오래야. 자, 그러면 더 이상 생명력이 없다라고 판단한 그 이유가 어떤 것이냐? 많은 아카데미 미술가들이 신화나 역사를 주제로, 아, 과거를 그리네요. 계속해서 똑같은 걸 반복해서 그림을 그리다 보니 그림들이 모두 뻔하디 뻔한 거예요. 자, 그러면 주제나 내용적인 측면에서 너무 진부해, 뻔해, 질려 라고 판단을 했던 거고, 형식적인 측면 역시 일정하고 정해져 있는 형식적인 틀에 갇혀서 기계적인 묘사만 하다 보니까 특별한 매력을 느끼지 못했던 거예요. 그런 미술계에서 새로운 기법으로 홀로 외롭게 싸우는 들라크루아는 보들레르 눈에는 이 모든 악습, 자, 아카데미 미술이 가지고 있는 습성이죠. 나쁜 습관이라는 거예요. 반복되고 있는 거죠. 여기에 맞선 사람으로 보였기 때문에 아, 높이 샀다는 것인데, 들라크루아의 그림에서 보들레르가 가장 높이 샀던 것은, 지지했던 그 이유는요. 바로 아, 이 들라크루아의 그림은 상상력이 있어 라고 했기 때문입니다. 그는 들라크루아를 화가지만 시인의 전형이야, 본보기야 라고 표현을 했는데, 그 이유는 그림 역시나 시처럼 간결하면서도 그 안에 본질과 핵심을 담아낼 수 있어야지 멋진 예술이다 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보들레르가 들라크루아를 지지했고, 그 다음에 보들레르의 예술관을 설명하고 있는 지문입니다. 이 문단인데요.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보들레르는 들라크루아에게서도 아쉬운 점을 보게 됩니다. 그가 기대와 달리 역사화가로 남았기 때문입니다. 1문단에서 보시면요. 아카데미 미술이 신화나 역사를 주제로 반복해서 그리지 않았습니까? 자, 근데 요 역사 화가로 남았기 때문에 아, 뭔가 나와 좀 뜻이 다르다라고 보게 되는데, 보들레르는 미술가들이 과거가 아니라 지금 살고 있는 시대를 그려야 하고, 그 다음에 보들레르는 예술이 남아내야 될 진정한 영웅이란, 아, 아카데미 출신들이 파리 살롱전에서 보여주는 죽은 영웅이 아니라 주변에서 함께 살아가고 있는 이들이다라고 봤다라는 것입니다. 자, 지금 이 문단 첫 번째 줄은요, 지금 굉장히 중요한 보들레르의 예술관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지금 들라크루아를 지지하다가 나중에 아쉬운 점을 발견하게 된 이유는 뭐냐면 역사적인 그림을 그렸다는 겁니다. 하지만 보들레르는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었죠? 과거가 아니라 지금이 살고 있는 시대를 그려야 하고, 그다음에 예술에 담아내야 될 진정한 영웅이라는 것은 이미 지나간 신화나 역사 속의 죽은 영웅이 아니라 우리 주변에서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 바로 진정한 영웅이야 라고 봤다는 겁니다. 그는 이러한 자신의 미학을 한마디로 현대생활의 영웅주의다라고 명명을 했다라는 거죠. 지금 진정한 영웅은 주변에서 함께 살아가고 있는 사람이야. 이 말을 한마디로 현대생활의 영웅주의와 동일한 맥락으로 이름을 붙일 수 있습니다. 자, 명명했다라고 하는데 서양 미술에서 현대성이라는 개념이 탄생한 순간이었습니다. 이러한 현대성은요, 단순히 시간상 동시대를 그리는 의미만은 아닙니다. 심플하게 지금을 그린다라는 것이 바로 이 보들레르가 주장했던 현대성이라는 개념이 아니라요. 보들레르가 얘기하고자 하는 현대성이란 어떤 것이냐? 지금, 현재, 현대는 우연적이면서 일시적인 거야 라고 정의를 하는데, 화가 역시 시인처럼 일시적인 현대지만 그 안에서 무엇을 끌어낸다? 영원한 것을 끌어낼 수 있어야 돼 라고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이 부분에서 얘기했던 거랑 사실 일맥상통하죠. 간결하지만 본질적이고 핵심을 들춰낼 수 있어야 돼. 일시적인 현대지만, 현재지만 그 안에서 영원하고, 즉 본질적이면서 핵심을 끌어낼 수 있어야 돼 라고 봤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삶의 한순간이나 유행 같은 것들은 금방 지나가는 덧없는 것입니다. 자, 시간이라는 건 덧없어, 허무해 라는 것까지는 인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덧없는 것이지만 그 안에서도 핵심, 정수 찾아낼 수 있다면 완전한 아름다움에 이를 수 있다라고 봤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 보들레르의 현대성 개념은요, 일시적인 시간이 지나가지만 그 안에서 영원하고 본질적이고 핵심적인 것을 끌어낼 수 있어야 되고요. 그다음에 덧없지만 그 안에서도 정수를 찾아낼 수 있으면 완벽한 예술이 될 수 있어 라는 보들레르의 현대성 개념에 대한 지문이 바로 이 문단이었습니다. 3문단 현대성에 대한 보들레르의 주장은 고전 미술의 정면으로 맞서는 것이었어요. 쨍. 자, 두 사람의 두 존재의 대립이 나오고 있는데요. 르네상스 이래 서양 미술은 아름다운 기원을 과거 고대 그리스에서 찾았다는 겁니다. 푸생에 의해서 장엄 양식이 확립되고 이것이 아카데미 미술에 도입되면서 화가들에게는 고전 공부는 필수가 되었습니다.
다시 르네상스 이후로 자, 아름다움은 과거에 있어. 그래서 그 다음에 장엄 양식이라는 게 만들어졌고 그것이 아카데미 미술에까지 영향을 줬다라는 거죠. 이렇게 쭉 영향을 주면서 이게 바로 고전 미술의 흐름으로 볼 수가 있겠는데 그렇게 되면서 이제 화가들에게는 고전 공부가 이제 필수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아카데미 미술가 역시 작품을 위해서 이 고전 공부가 필수가 된 것인데 고전을 알고 이것을 바탕으로 철학적인 숭고함을 표현할 수 있는 화가라면 비로소 예술가라고 부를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즉 고전을 알고 이를 바탕으로 철학적 숭고함으로 표현할 수 있는 예술이야말로 그 당대 주류였던 아카데미 미술에서는 높게 평가하는 부분이었습니다. 바로크 시대 이후에 이 북유럽을 중심으로 일상의 다양한 순간, 일상의 다양한 순간은 당대 주류와 좀 어긋나는 부분이죠. 그린 그림들도 많이 있기는 했습니다만은 이런 그림들은 고전을 다룬 역사화에 비해서 낮은 등급의 그림으로 분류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카데미 미술이 주류였던 이 시기에는요, 일상? 아유, 이런 건 저급해. 낮아. 고전을 그린 거야말로 진정한 예술이지라고 인식하던 그런 순간이었는데, 이런 분위기 속에서, 이런 분위기가 무슨 분위기죠? 일상의 그림들이 이제 좀 등한시되는 경향이죠. 자, 그래서 이런 분위기 속에서 보들레르의 현대성 개념은 생각의 틀을 깨는 혁명적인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현대성의 개념은 주제의 측면에서 인상주의가 이룬 혁신과도 관련이 되는데, 자, 그러면 보들레르가 현대성이라는 개념을 혁명적으로 이끌어내었고 이게 인상주의에도 영향을 끼쳤다라는 것과 연관을 지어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보들레르는 고전 속의 위대한 이야기도 그 일이 벌어질 그 당시에는 그 당시 입장에서 현재의 한순간에 불과했다라고 주목을 하면서 우리들이 살아가고 있는 이 순간 역시도 오래도록 기억될 이 위대한 순간이야 라고 믿었다는 겁니다. 아까 전에 나왔던 일시적인 것에서 영원한 걸 끌어낸다. 덧없이 지나가지만 한순간이지만 그 안에 핵심이나 정수를 찾아내야 된다라고 하는 게 바로 여기에서 현대성 개념으로 정리가 다시 되고 있죠. 자신들이 살아가는 순간 역시 오래도록 기억될 위대한 순간일 수 있어. 이에 따라 그를 따랐던 인상주의 예술가들은 시인의 눈으로 주변에 숨겨진 영원한 아름다움을 포착하고자 하였다라고 해서, 자, 이 보들레르의 현대성 개념은요, 인상주의와 이 주제 측면에서, 내용 측면에서 좀 관련이 있는데 그 당시로서는 굉장히 혁명적이었습니다. 혁신이었는데요. 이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현재 역시도 위대해. 그래서 이 주변에 숨겨진 영원한 아름다움들을 발견해보자. 영혼과 핵심과 정수 이런 것들을 찾아보자 라고 했다는 겁니다. 즉 인상주의에 영향을 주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1번 보들레르와 인상주의, 보들레르의 현대성 개념이 인상주의 화가들에게도 영향을 주었는데 일단 보들레르의 현대성에 대해서 주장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 고전을 중시하던 당대 주류적인 생각에 맞서는 생각이 바로 이 현대성이었습니다. 세 번째, 보들레르의 현대성이라는 그 개념은 인상주의 화가들에게도 영향을 줘서 주제적인 측면에서 좀 관련이 있는데 현재, 지금, 주변을 그린다는 거죠. 사문단입니다. 보들레르의 평론은 새로운 미술을 추구하는 화가들에게는 등대와 같은 존재였습니다. 즉, 보들레르의 평론은 당대의 주류에서 벗어나고자 하는 화가들에게는 굉장히 의지하는 존재였다는 거죠. 인상주의 화가인 마네, 자, 대표적으로 이제 마네라는 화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를 진심으로 존경하고 따랐습니다. 자, 그러면 이 마네 그림에서 어떻게 이 보들레르의 현대성 개념이 반영이 되었는지 여러분들 이런 점을 이제 염두에 두고, 자, 이제 인상주의 화가 마네의 작품 경향에 대해서 좀 초점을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인상주의는요, 벌써 뭔가 고전, 있는 그대로, 역사 이런 것과 대비되는 게 바로 19세기 후반 프랑스 중심으로 예술운동으로 일어났던 건데 빛에 따라서 시시각각 변하는 순간에 인상을 포착하고 그림으로 표현한다는 것. 이게 바로 현재, 지금의 순간을 좀 중시하는 거죠. 그래서 이 마네라는 화가는요, 과격하리만큼 혁신적인 화가로 인식되었습니다만은, 자, 중요한 건 뭐다? 전통을 거부하거나 무시한 것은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조금 이제 트렌디함도 가지고 있으면서도 과거를 계속 이제 유지하고자 하는 그런 측면이 있었다라는 것인데요. 혁신적인 측면도 있고 전통을 유지하고자 하는 측면도 있는데, 자, 어떤 점에서 그랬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적인 작품으로 1863년 파리 살롱전에서 풀밭 위의 점심 식사라는 작품을 출품했습니다. 이 그림은요, 시민계급인 부르주아들이 나들이를 즐기는 일상을 담고 있는데 벌써 여러분들 눈치채셨습니까? 시민계급, 즉 부르주아입니다. 즉, 아까 전에 이 문단에서 주변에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 바로 진정한 영웅이야. 한마디로 현대생활의 영웅주의죠. 자, 주변에 살아가고 있는 평범한 시민들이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나들이를 즐기고 있는 일상, 과거, 역사가 아닌 현대죠. 지금 살아가고 있는 순간에서 아름다움을 담고자 하는 거죠.
원근법도 맞지 않고 붓질도 거칠고요. 아카데미의 규범을 지키지 못했다라는 혹평을 받았습니다. 게다가 남자들과 함께 있는 여인의 사실적인 누드는 비도덕적이야 라는 비난까지 받았다는 거예요. 실제로 이 작품에서 강가에 목욕하는 여인은 화면 전경에 세 명의 인물과 너무 가까워서 원근감까지 구현되지는 않습니다. 자, 그러면 당대 비판을 받았다라고 혹평을 받았다라는 요런 붓질도 거칠고 원근감도 제대로 구현이 되지 않고 비도덕적인 여인의 누드 그림이다라는 것은 혁신적인 화가로서의 마네의 측면이겠죠. 자, 그래서 아카데미 규범도 지키지 않고, 근데 여기에서 아카데미 미술이 주장하는 건 뭐죠? 과거, 역사, 신화 이런 걸 그려야 되는데 시민계급인 부르주아의 일상 모습을 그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점에서는 혁신적인 모습도 가지고 있지만, 그러나 풀바디의 점심 식사가 전통적 소재나 기법을 완전히 무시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이를테면 마네 그림은 16세기, 아까 마네 그림은 19세기였습니다, 여러분. 자, 그런데 16세기 화가인 티치아노의 베첼리노의 전원음악제의 누드를 현대화한 것이면서, 자, 그러면 전원음악제에서 전통 소재를 들고 온 거죠. 자, 그 다음에 구도적인 측면에서는 라파엘로의 파리스의 심판과 유사한 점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파리스의 심판이라는 것은 과거의 그림이겠고요. 구도적인 측면에서는 전통적 소재나 기법 중에서 이제 기법이겠네요. 자, 이런 기법, 즉 기법 중에서도 구도네요. 그런 과거에서 좀 전통적인 소재, 기법을 들고 왔다. 유사한 부분이 있다. 자, 그렇다면 요게 정리된 부분, 혁신적 화가로서의 측면, 자, 그 다음에 전통적 소재나 아니면 기법을 차용했던, 자, 과거 그림에서 예시까지 얘기를 하고 있는 게 바로 4문단이었고요. 마네는 그런 바탕에서 전원 음악제와 같이 상상 속의 여신을 그리는 건 아니었어요. 과거나 신화 속의 인물이 아니라 현실의 그림을 그림으로써 보들레르의 이론을 실천했습니다. 맞죠? 부르주아의 일상을 그렸기 때문에 현실, 주변에 살아가고 있는 이를 대상으로 그렸다는 겁니다. 마네의 작품 경향은요, 튈르리 공원의 음악회라는 다른 작품의 예를 또 들어주고 있는데 이 그림의 왼쪽 끝에는 마네가 그려져 있습니다. 마네는 주변 세계를 관찰하는 플라뇌르로 등장하게 됩니다. 당시로 플라네르는 별다른 목적 없이 도시를 걸어다니면서 도시를 관찰하는 시민, 부르주아를 의미했는데 부르주아의 일상을 그린 이 그림에서는 마네는 자신을 부르주아의 세계의 일원이자 동시에 부르주아 세계를 객관적으로 관찰하는 플라네르로 묘사를 했다라는 겁니다. 지금 중요한 건 어떤 거죠?
튈르리 공원의 음악회에서 자신을 객관적으로 그렸는데, 자, 이건 바로 뭐다? 부르주아의 일상이라는 거예요. 별다른 목적 없이 도시를 배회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 말은 주변 세계, 현재 벌어지고 있는 일상을 대상으로 그렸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에요. 그림을 한 개 들고 왔는데 이게 바로 튈르리 공원의 음악회 그림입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잘려있는 요 사람이 바로 마네 본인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광경을 구경하고 있는 플라네르로 등장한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요 지팡이 짚고 있는 사람 보이십니까? 요게 바로 보들레르입니다. 보들레르의 영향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마네가 뭐 존경을 많이 했나 봐요. 그래서 보들레르도 등장하고 여기 마네도 있습니다. 이게 바로 부르주아의 일상, 그 당시 자, 일상을 그린 그림입니다. 자, 요건 이제 지우고 이러한 경향은 사실주의 대표 화가인 쿠르베의 영향도 받았는데, 많이 받았는데, 그러나 쿠르베가 사회주의적 정치 경향을 함축하는 현실의 모습을 포착하였다면, 자, 대조적인 측면이네요. 마네는 순수 미학적 차원에서 부르주아의 근대 생활을 주제로 삼았다는 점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결국은 일상생활, 주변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 이런 것들에서 이제 핵심 정수를 발견하게 된 이 마네 그림의 의의를 얘기하면서 마무리 짓고 있습니다. 자, 많이 어렵진 않은 지문이었어요. 1번 문제입니다. 윗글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 아카데미 미술가들은 작품을 위해서 고전에 대해서 공부해야 됐다. 맞는 말이고요. 마네의 작품에서 보들레르의 영향을 받은 부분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인상주의 화가였고요. 보들레르의 현대성 개념을 주제적인 측면에서 영향을 받아서 일상생활의 주변 모습들을 그렸다라고 얘기를 했고, 대표적으로 두 작품을 예시로 들어줬죠. 보들레르는 역사 속의 인물이 현대 예술 대상으로는 적합하지 않다. 그렇죠. 현대 예술 대상으로는 우리 주변의 인물이라고 보았고요. 4번 들라크루아는 아카데미 미술과 달리 자신이 살고 있는 시대를 생생하게 그려냈다. 자, 그랬다면 끝까지 보들레르가 지지를 했겠죠. 자신이 살고 있는 시대를 생생하게 그려낸다가 아니라 결국은 역사화가로 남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상상력이나 간결하게 그림을 그리면서 핵심을 발견한 건 좋은데 역사적인 내용을 그렸어. 이기 때문에 현재 살고 있는 현대성 개념과는 맞지가 않아요. 5번 보들레르는 뛰어간 예술가는 간결한 표현으로 본질적인 것을 보여줘야 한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들라크루아를 처음에 지지했고 아카데미 미술을 반대했던 겁니다. 1문단 마지막 부분에 나와 있었죠. 2번 문제입니다. 보들레르의 현대성 개념에 대해서 적절하지 않은 것인데 아름다움의 기원을 과거에서 찾는 경향과 대립되는 것이다. 맞는 말이고요.
예술이 담아내야 할 영웅을 주변에 살아있는 사람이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3번. 삶의 순간들은 지나가 버리면 과거가 되기는 해. 그렇지만 붙잡을 필요가 없다라고 보지는 않았죠. 자, 그 역시도 자, 삶의 순간들은 지나가 버리지만 그 안에서 핵심을 발견하자, 아름다움을 발견하자, 오래도록 기억될 위대한 순간을 포착하자, 이렇게 봤던 게 바로 보들레르의 현대성 개념입니다. 우연적이고 일시적이야. 하지만 그 우연이고 일시적인 순간을 통해서 완전한 아름다움에 이를 수 있다. 일시적인 것에서 영원한 것을 찾아내야 된다 그랬죠. 맞는 말이고요. 5번 일상의 다양한 순간을 그린 그림의 가치가 숭고한 역사화보다 낮지 않다라고 본 것입니다. 그렇죠. 당대 주류의 생각으로 따지면 숭고한 역사화가 가치가 좀 더 높아였지만 보들레르 같은 경우에는 일상의 다양한 순간 역시나 이 역사화보다 낮은 이유가 뭐야? 이게 훨씬 더 가치가 있어 라고 봤던 게 바로 보들레르의 입장이었습니다. 5번도 맞는 말이네요. 3번 쿠르베는 오르낭의 매장이라는 작품을 살롱전에 출품을 했는데 자신의 고향 마을인 오르낭의 한 장례식장 풍경을 그렸습니다. 아, 그러면 고향 마을에서 장례식장 풍경을 담은 이 그림이 역사화갑니까? 아니죠. 주변의 일상을 담은 거죠. 주제별로 작품의 크기와 가치가 매겨지던 당시 화단에서 이러한 거대한 그림이 역사적 주제나 위대한 인물을 다루지 않은 것은 정말 이례적인 일이었는데, 하지만 보들레르는 쿠르베를 지지하긴 했습니다. 역사가 아니고 신화가 아니고 주변에서 일어나는 일이구나 라고 하면서 지지는 하지만, 근데 그 안에서 뭐 일상 순간의 핵심이나 아니면 영혼을 포착했다라고 보지는 않았죠. 왜냐하면 단순히 눈앞에서 현재 일어나는 것만 충실히 그렸어 라고 했기 때문에 완벽하게 좋은 평가를 하지는 않았다라고 되어 있고요. 한편 기스는 극장에서라는 작품을 통해서 극장에 모여있는 당대 상류층의 모습을 표현했습니다. 극장이라고 하는 것도 역시나 일상생활을 담고 있고요. 당대 상류층 사람들의 모습을 대상으로 그렸다고 합니다. 기스는 1860년대부터 파리에 살면서 당대 풍속, 주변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상, 빠른 필치로 순간적으로 지나가는 삶의 순간들을 포착했다. 자, 순간적이지만 뭔가를 포착했다라고 나와 있네요. 기스는 정규 미술 교육을 받지는 않았지만 보들레르가 볼 때 기스가 모델을 보고 그리는 게 아니라 기억에 따라 그려. 그 순간에 따라서 뭔가를 포착했어. 영원하고 핵심적인 것을 발견한 것 같아. 라고 하면서 그의 새로운 소묘 방식을 높이 평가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보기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틀린 것을 고르는 지문입니다.
자, 1번 보들레르는 오르낭의 매장이 과거가 아니라 당대 모습을 그렸다라는 점에서, 그렇죠. 당대 모습을 그린 게 뭡니까? 장례식장 풍경 그렸고 역사적 주제나 위대한 인물을 다루지 않은 것이었죠. 그래서 보들레르는 쿠르베를 지지하긴 했습니다. 맞는 말이고요. 2번 보들레르는 오르낭의 매장이 시인의 눈으로 일상 속에 숨겨진 아름다움을 포착했다. 일상적이고 일시적이지만 그 안에서 아름다움을 포착해야지 완벽한 아름다움에 다가설 수 있다라고 했는데 그냥 단순하다, 눈앞의 것을 충실하게 따라 그렸다라고 했기 때문에는 높이 평가하진 않았습니다. 자, 맞는 말이겠습니다. 3번 보들레르는 오르낭의 매장과 극장에서가 당대 풍속을 그리고 있다라는 점에서 지금 살고 있는 시대를 생생하게 그렸어 라는 점에서 둘 다 긍정적으로 보는 그림 작품이 되겠고요. 4번 보들레르는 극장에서가 당대 상류층 사람들의 장엄함을 그리고 있다? 일단 여기서도 틀렸습니다. 당대 상류층의 장엄한 모습이 아니라 역사적 순간, 역사적 인물의 위대한 순간 이런 걸 그리고 있는 건 아니죠. 왜냐하면 당대 풍속을 그렸기 때문에 그냥 주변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상입니다. 극장에 모여 있는데요. 그래서 일단 장엄함을 그리고 있는 것도 아닐 뿐더러 당대의 관습에서 벗어나서 주제의 측면에서 혁신을 이루었다라고 하는데 이 당대 관습에서 벗어나서 주제의 측면에서 혁신을 이룬 것도 과거가 아니라 현대를 그리고 있다는 겁니다. 현대와 일상을 그린다는 것이지 당대 상류층 사람들의 장엄하고 위대한 순간 이런 걸 그리고 있는 게 주제 측면에서 혁신은 아니라는 겁니다. 이 주제 측면이 현대를 그린다는, 지금 일어나는 그 장면을 그린다는 것이 바로 이 인상주의 화가에게도 주제 측면에서 관련이 있는 부분이었고요. 5번 보들레르는 극장에서가, 자, 뒤에 있는 기스의 작품입니다. 오르낭의 매장과 달리 순간적으로 지나가는 삶의 순간들을 포착했다라는 것에서 덧없는 것이지만 그 안에서 핵심이나 정수를 찾아냈다라고 봤다는 거죠. 순간적으로 지나가지만 그 순간을 포착했다. 일시적이지만 그 안에서 핵심을 발견했다. 맞는 말입니다. 자, 다음 4번인데요. 윗글을 고려할 때 가에 대해서 보인 반응으로 가장 적절한 것인데 튀일리 공원의 음악회입니다. 이 역시나 주변 세계를 관찰하는 모습으로 나오고 있고요. 별다른 것이 없습니다. 역사적 내용, 위대한 장엄한 순간을 그리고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걸어다니면서 도시를 관찰하고 있는 일반 시민이에요. 그래서 순수 미학적 차원에서 마네는 부르주아의 근대 생활, 일상생활 같은 것들을 그렸다는 거죠. 자, 그러면 가에 대해서 보인 반응으로 적절한 것은 자, 그러면 2번인데 마네는 일상 모습을 진솔하게 그려냄으로써 현대성, 보들레르의 현대성을 진심으로 따랐다라고 되어 있죠. 맞는 말이겠네요. 일상을 그렸기 때문에 마네는 부르주아의 일상을 역사적인 관점 아니겠고요. 마네는 부르주아들을 등장시킴으로써 인물을 강조해 원근감을 표현하고 싶다? 여러분, 부르주아를 등장시킨 이유도 현대 일상의 누구나 다 그림의 대상이 될 수 있어. 과거 영웅이 아니야 라고 하기 위해서지, 이게 이렇게 함으로써 이렇게 하고 싶어 했다. 목적이 틀렸죠. 원근감을 표현하려고 서민들을 등장시킨 건 아닙니다. 마네는 플라레르로서 자신을 그려냄으로써 현대적 영웅이 아니라 그냥 일상을 그린 겁니다. 자기도 세계 일원이라는 거죠. 5번 마네는 도시를 관찰하는 자신의 모습을 표현함으로써 자신의 사회주의적 경향, 사회주의적 정치 경향은 바로 마네와 좀 다른 쿠르베의 역할이었습니다. 영향을 받긴 했지만 두 사람의 차이점은 있다라고 하면서 마무리를 지었던 거죠. 그래서 경향, 성향을, 사회주의적 성향을 드러내기보다는 그냥 순수하게 그림을, 근대 생활을 그렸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인데요. A 부분은 생명력은 이미 내가 볼 때 아카데미 미술은 소진된 지 오래야 할 때 소진은요, 점점 점점 줄어가서 다 없어졌다인데 싹 쓸려서 없어진 건 소멸이지 소진이 아닙니다. 그래서 정답은 1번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강의에서 또 만나요. 안녕.